봄63. 몸에 신경을 쓰면서 살면 생각이 꺼집니다. 봄63. 몸에 신경을 쓰면서 살면 생각이 꺼집니다. 수행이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고 숨쉬는 순간 몸에 신경을 써서 몸의 지성, 감각, 육감을 살려 순간순간 깨어 보고 알아차리면서 살아 길을 들이는 것입니다. 몸에 신경을 쓰지 못하도록 하는 것은 머리의 지성인 생각의 발로 때문입니다. 머리는 몸에게 신경 쓰지 말라고 억압합니다. 그 바람에 자기에게 둔감해져 자기를 보지 못하는 봉사가 되었고 자기의 소리를 듣지 못하는 귀머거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오랜 세월 동안 자기를 자각하는 신경을 끄고 살다 보니 무명중생이 되고 말았습니다. 자기의 자세와 태도와 행동을 자각하지 못하는 무명중생을 면하려면 생각을 비우고 신경을 써서 깨어 살아야 하는데, 깨어 살려면 숨을 죽이고 있어야 하는 바, 숨 죽이고 있으려면 생사가 달린 일이라 여간 불쾌하고 힘든 일이 아닌지라 지속적으로 신경 쓰기가 귀찮아 수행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신경을 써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을 감지하기는 그래도 쉽지만 숨쉬는 호흡에 하루 종일 깨어있기가 쉽지 않은 일입니다. 호흡 자제가 이루어져야 헐떡거리는 목숨의 호흡이 여유작작한 생명의 호흡, 심호흡으로 바뀌어져 숨이 끊어진 가운데 죽어서 숨을 쉬는 사는 죽어서 사는 사중생 정중동이 되어 생과 사 어느 한편으로 기울지 않아 본질과 현상이 균형 잡히고 조화로워 생사윤회로부터 벗어나 호흡자제가 되어야 몸과 마음을 자유자재로 부리고 쓸 수 있어서 몸자재 마음자재가 되면 자아를 실현하여 못된 사람 덜된 사람이 하나가 된 사람이 되어 우주의 섭리를 완성합니다.